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당진시 신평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입니다. 이 집은 농지가 상당히 넓은데요. 850평이에요. 다 합쳐서 대가 한 199평 이렇게 해서 농업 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 마을 환경은 이렇고요. 여기는 마을 안길입니다. 마을 안길이 이렇게 넓어요. 여기 넓어서 차 돌리기도 좋고 괜찮습니다. 여기가 매매 물건 토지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농기계 이렇게 넣는 창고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여기서 평생 사시려고 집을 이렇게 깔끔하게 지었는데 이제 연세가 드셔서 이제 아이들 곁으로 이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서 나온 물건이고, 밭이 넓어요. 밭이 넓어서 밭 넓은데 찾고 계신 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지하수 있고 과일나무도 이렇게 은근히 많죠. 감나무가 지금 세 그루 이렇게 보이고, 저건 무슨 나무인가요? 저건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습니다. 뽕나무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 밤나무도 옆에 있고, 밤나무 큰 게 두 그루 있고요. 대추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고추요. 고추 농사 이렇게 잘 됐죠. 농사 잘 짓는 분이 사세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마늘이 아주 땡글땡글 합니다. 벌써 이렇게 손질을 다 해놨어요. 마늘 손질 다 해놓고 지금 여기다가 콩을 심으셨대. 콩을. 이 밭 면적이 약간 570평 이렇게 되네요. 570평. 어우, 크네요. 밭 면적이 570평 이렇게 되는데, 어우, 요 콩을 다 심어 벌써 났네요. 이렇게 났어요. 보세요. 예, 이렇게 이쁘게 났죠. 이게 서리탕인가요? 예, 이쁘게 이렇게 났죠. 이게 서리태인가요? 검은 콩? 전 검은 콩을 좋아해요. 이렇게. 요거 콩 심은 데 이 밭 전부 다입니다. 예, 이 밭이 전부 다고, 원래 지목은 이게 논이에요. 논인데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긴 창고. 창고는 이게 창고 시설 허가 받은 창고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한번 안에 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 취미방 이런 거 꾸미셔도 좋고, 괜찮습니다. 공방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조기 이런 건 다 주시고 가십니다. 이렇게 돼 있고, 탈곡기도 저기 있네요. 마늘도 벌써 다 엮어놨어요. 엄청 부지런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아, 이거는 복숭아. 네, 복숭아. 효소 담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돼 있고. 아, 이쪽에 반은 창고로 사용하고 저쪽 반도 있네요. 따로따로 있네. 이쪽 한번 볼까요? 이건 무슨 공간인가요? 잠겨 있을까요? 네, 잠겨 있습니다. 옥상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옥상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옥상 올라가서 마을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여기 청소해야 돼요. 이거 청소 안 하면 물 새고 그렇습니다. 예. 이거 풀 나고 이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예, 마을 환경은 이렇습니다. 여기가 요거 축사인데 소 몇 마리, 한 5마리 정도 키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축사 있고 저 건너편 축사 이렇게 보입니다. 예, 축사 있는 거 알고 오세요. 예, 알고 오세요. 여기는 신평면입니다. 신평면인데 IC가 가까워요. 여기서 IC 약 한 5분 거리, 당진 IC. 예, 차량으로 5분, 5분 조금 더 걸리겠네요. 10분은 안 걸릴 테고. 그리고 송악 IC도 가까워요. 여기서 송악 IC. 예. 그러니까 당진 IC로 오셔도 되고 송악 IC로 오셔도 되고 다 가깝습니다. IC가. 여기서 그 맛있는 우렁 쌈밥 있잖아요. 거기도 가까워요. 거기도 대략적으로 한 2, 3분 거리 자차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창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문이 아주 부드럽게 열리네요. 예. 이건 뭔가요? 이렇게 쌀 방아찌고 나오는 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 공간을 같이 합쳐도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러니까 사용 용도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별을 넣으면 쌀로 나오는 기계예요, 이게. 예. 이런 것도 다 주시고 하시니까 오셔서 직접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뒤에도 이렇게 밭이 땅이 많잖아요. 그런데 뒤에도 이렇게 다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감나무, 감나무, 대추나무. 은근히 많죠, 이렇게. 예, 은근히 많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이 가스. 보일러는 뭘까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텃밭으로 사용하고요. 이런 거 다 꽃밭으로 만들어 보세요. 꽃밭으로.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보일러실 같습니다. 보일러실. 네, 기름 보일러인 것 같습니다. 기름 보일러. 기름 보일러 통이 있어요. 보일러 통이 이렇게 있고요.
축사가 있어서 바람이 지금 이쪽으로 불거든요. 조금 냄새가 납니다. 예, 냄새 나는 거 난다고 얘기합니다. 저는 뭐 숨기고 이런 거 없어요. 뭐 지하수도 사용하고 마을 상수도도 사용하고 그렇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내부 모습. 내부 주택은 약 한 30평, 예, 연면적 29.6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평생 사시려고 단단하게 지었대요. 여기는 앞베란다 이렇게 돼 있고요. 2012년도에 준공된 집입니다. 지금만 나이로는 한 13살? 13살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예, 여기는 이제 현관 있고, 우측에는 4짝짜리 키 큰 장 시공돼 있고, 바닥은 타일 이렇게 시공돼 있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돼 있고요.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좌측에 거실, 우측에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거실 모습이에요. 거실. 예, 거실이 이렇게 넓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건 무슨 사진일까요? 예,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있네요. 있고, 예, 넓죠? 자녀분들을 다 결혼식 올리고 찍은 사진이 벽에 있어서 제가 조금 영상 찍기가 부자연스럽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네, 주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하고 거실하고 별도형으로 이렇게, 어우, 주방이 엄청 큽니다. 주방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이야, 엄청 넓네요. 예. 이쪽에 냉장고 몇 개 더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이쪽이 네, 넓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있고, 이 뒤에도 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예, 물이 이 실리콘 쪽에서 조금 찝나 봅니다. 네, 알고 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수리 안 해줘요. 수리 안 해주고 오셔서 실리콘 쏘셔야 돼. 이렇게 돼 있고, 네, 다른 곳 보겠습니다. 여기가 또 이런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방이 아니고 이쪽도 다용도실 같아요. 예. 여기도 다용도실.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탁기 놓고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예, 여기는 방. 예, 방. 방 보겠습니다. 이렇게 방. 방 지금 하나 보고 있습니다. 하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방 둘. 방 둘. 네, 이쪽은 방 둘. 방 두 개입니다. 이렇게 두 개. 네, 두 개째 보고 있습니다. 방 두 개.
네, 방 두 개 지금 봤습니다. 여기 화장실 하나 봤고요. 여기는 안방. 여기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그러니까 방이 3개고 화장실이 하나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아주 단단하게 진 평생 살라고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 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